2025년 APEC 정상회의는 경주 아벡 컨벤션 센터를 주 회의장으로 10월 31일부터 이틀간 열립니다. 천년고도 경주가 선택된 것은 가장 한국적인 도시로서 포용적 성장이라는 APEC 가치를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21개 회원국 정상과 대표단, 기업인 등 6,000명 이상이 경주를 찾습니다. 각국 정상들의 안전하고 원활한 이동을 위해 특별 교통대책과 최고 수준의 경호태세가 경주 전역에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번 회의의 핵심은 경주 선언입니다. 연결, 혁신, 번영을 주제로 글로벌 공급망 불안정, 디지털 경제, AI 이니셔티브 등 세계 경제의 지속 가능한 내일을 위한 중요한 논의가 진행됩니다. APEC을 계기로 한미 정상회담을 비롯해 미중 정상회담 등 주요 양자회담이 성사되면서 경주가 세계 외교의 중심 무대로 떠올랐습니다. 회의 준비를 위해 호텔 업그레이드 등 인프라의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졌으며 경상북도는 이번 정상회의로 1조 8천억 원 이상의 경제 효과와 세계적인 관광지 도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주의 역사적인 순간 함께 주목해주세요.